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누가복음 22장 27절에서 30절 말씀. 아멘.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교제를 나누기 위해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으로 자리하실 다가올 세상에 대한 소망의 불꽃을 마음속에 키워나갑니다. 우리의 삶에 양분이 공급되고 우리의 소망이 지속되고 믿음이 격려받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함께 묶여 있을 때입니다. 함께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 중에 계시고 성령이 우리 마음과 공동체에 내재하신다는 약속을 나눕니다. 삶을 함께 나눌 때에 우리는 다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기대하게 됩니다. 묵상. 매우 평범한 사람들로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몸이 매우 특별한 이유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